리프트. 맨 앞자리 좌석에는 어린아이와 아이의 엄마.
아, 마 시끄럽네. 얼라 깐수 좀 자라 있어. 잠을 못 자겠네, 잠을.
어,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자, 이제 장난 그만하자. 어?
에이씨, 기사 양반! 운전 이따위로 할 거야!
엄마 무서워.
어, 어, 어 아니야. 괜찮아. 쉬, 쉬.
아니, 대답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어, 아, 손목 좀 놔줘요. 아파.
이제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
네?
죽기 싫으면.
아, 무슨...
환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리프트 되셨습니다. 이곳은 선택받은 자들을 위한 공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아이, 씨발! 왜 안 떨어져 이거? 어? 어?
이곳의 규칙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이름을 말하지 마세요. 둘째, 이름을 말하세요. 셋째, 사랑하는 사람을 믿지 마세요. 넷째, 사랑하는 사람을 믿으세요.
인형 목이 돌아갔어.
무서워. 애나벨 아니야? 뭐야, 저 아저씨 쇼하는 거야? 누가 이거 쇼라고 말 좀 해줘요. 이상해. 무서워.
자기야, 물 마셔, 물.
탈출, 탈출, 탈출.
아이고 신이시여, 아이고 신이시여.
가만히 계세요. 도와드릴게요. 저는 의사입니다. 어이.
아! 아! 내 손목, 손목 꺾이 삐다. 아이고 아파. 아!
어, 어, 어. 아이, 예, 예.
나도 네 이름 알아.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목숨줄 쥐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
아,
내 옆에 있어. 적어도 얼타다가 죽진 않을 테니까.
당신 뭐 여기 아는 거 있어요?
없어?
아, 쥐뿔도 모르면서 아, 뭘 옆에 있으라 말아요.
두 번째니까.
뭐라고요?
너 남아있어.
싫어. 저 인형이랑 같이 있으란 거야? 못해. 싫어.
아니, 남아있으라니까.
싫다고!
아따, 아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싫다고 하면 다시.
네.
아, 저기요. 혼자 행동하면 위험하다고요. 아.
엄마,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엄만 집에 계시고요. 이리 오세요.
우리 엄마 집에 없어요. 엄마는 여기 있어요. 목소리가 들렸다고요!
아, 진짜. 너.
같이 가. 위험하니까.
형 보러 왔어? 돌아가. 돌아가야지. 오지 마. 돌아가.
형? 나한테는 형이 없는데? 형이 뭐지? 형이 뭔데? 장프로님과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형이라고 부른 적도 없어. 누굴까? 형은 누군데?
신입, 기차에 타. 기차에 타라! 그 새끼 말은 듣지 말고 기차에 타!
너한테 들린 목소리는 믿을 만한 사람인가?
두 명이야. 한 명은 모르는 사람이고 한 명은 아는 사람.
두 명 중 누가 더 너를 사랑하지?
아는 사람이겠지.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데?
기차에 타라고.
그럼 타자.
너는?
아무것도 안 들렸어.
전 타지 않겠습니다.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아까 그 남자가 직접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에라이, 인형 말을 믿어요? 아, 근데 뭐 나도 저 요상한 걸 탔느니 이 양반이랑 여기 있을라고.
너 이게 뭔지 알아?
리프트.
그 리프트라는 게 뭔데?
몰라.
한번 경험했다며.
몰라서 다시 왔어.
넌 안 무섭냐?
몰라.
뭐?
그냥 알아야겠다는 생각뿐이야. 이게 뭔지.
너 애초에 버스가 여기로 올 거 알고 있었어?
확신하진 못했지.
아, 그럼 나한테 내리라고 했어야지.
쫓아온 건 네 선택이야.
야, 이 또라이 새끼야.
내가 왜 죽어? 내가 왜 죽어야 해? 니네가 죽어야지. 내가 왜 죽어? 지사, 지사님 가자. 가야 해. 이건 아니야. 가자. 출구를 찾아야
어, 어, 강 권사님, 왜, 왜, 왜 이러세요? 예?
해. 미친 짓이야. 내가 여기 또 왔어. 미친 짓이야.
중년 여성이 앉아있던 자리에 중년 여성이 앉아있던 자리에 이름표는 강명자. 의사인 남자가 그 사람을 강권사라고 부르는 걸 보면 강명자가 맞아.
어, 권사님!
아무리 빠르지 않게 움직인다지만 기차는 기차다. 죽었을까? 아니면 기절했을까?
지금 뭐야? 저 아줌마 자살한 거야?
아, 아이, 권사님, 어째서, 어째서 그런 선택을...
선로 변경을 알려드립니다. 선로 변경, 선로 변경. 더 쾌적한 세상을 향해.
어? 뭐야? 저긴 길이 없잖아. 이러다 사람 치는 거 아니? 아!
무슨 말을 한 거야?
재밌대. 다음 차례는 나일 거래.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김사준을 믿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없다. 의심하고 있다는 티를 내면 안 돼. 넌 거기다 대고 도발한 거야? 쟤를 화나게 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
기쁘게 해서 좋을 것도 없잖아.
할트디 클라퍼가 뭐야?
여기서 나가야 해. 나가야 해.
예, 예, 예. 내려서 뭘 어쩌려고요? 또 기차가 움직이면요.
안 내리면 산대요? 여긴 그런 건 알 수 없어요. 찾아야 해요. 나가야 해요. 우리 애라도 살려야 한다고요.
갑자기 뭘 아는 사람처럼 말해요? 뭔가를 알고 있어요?
알든 모르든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나가는 거예요. 아저씨는 아저씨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우리 아이 살려야 해요.
김씨, 네가 아이를 안아. 내가 아주머니를 부축할게.
그래.
아, 그 대학생들은 식당에 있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다른 데를 갔을 리도 없고.
함부로 들어가는 건 위험해. 기념품 가게는 건들지 않는 게 낫겠어. 부상자도 있고.
그럼 트여있는 주유소 쪽으로 가자. 어차피 안전한 곳은 없잖아. 걔들도 마찬가지로 생각했을 거야. 아주머니 생각은 어떠세요?
네, 저도 막힌 곳보다는 뚫린 곳이 좋아요. 여차하면 애라도 도망칠 수 있게.
좋아요. 다들 같은 생각인 것 같네요. 다음은 주유소로 가보죠. 아직 사람인가? 아니면 괴물? 온몸이 피범벅이라 구분하기 힘들어. 우선 아주머니 신발로 간판 구멍이라도 막아놔야겠다. 남은 물 있어?
있어.
줘.
어쩌려고.
뿌려야지.
입간판 밖으로 나가면 바로 찔려.
안 나가고 할 수 있으니까 줘. 제발 맞아라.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줘!
이제 알겠어? 가까이 오면 다 죽일 거야.
아주머니, 옆에 서랍으로 올라가세요!
다리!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아파서!
젠장, 다친 다리가 움직이질 않는 건가? 더 이상 올라가질 못하잖아. 이러다 인형들이 다리를 타고 올라가겠어.
받아요! 이 물 주변에 뿌려요! 깨!
아, 아, 아파!
이런, 물을 뿌리고는, 이런, 물을 뿌리고는 있지만 이쑤시개만한 칼 같은 게 날아오는 건 피하기 어려워 보여.
저리 가! 저리 가!
안녕하세요. 요번에 리프트에서 고지의 역할과 홍여사 외 다양한 역할들을 맡은 이비에스 이십칠 기 성우 류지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혜 같은 경우에는 작품 안에서 선량한 시민 역할을 맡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사람을 생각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억울한 일들도 많이 당하고 어, 좀 슬픈 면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애가 남아있는 캐릭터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현장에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전형적인 멘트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훌륭한 선배님들과 또 훌륭한 작품과 함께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연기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지혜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슬펐고 중간중간에 너무 힘든 일을 많이 당했고 또 세상에 지혜 같은 일을 당하는 슬픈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시사하면서 좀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진심으로 지혜가 어느 평행세계에서라도 꼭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리프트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엄청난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반전도 정말 많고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엄청난 작품이니까 정말 꼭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성우 류지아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프트에서 신주아 역할을 맡게 된 성우 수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주아는 예쁘고 당차고 당당하고 입이 조금, 아니 많이 험한 공주님 같은 인물이고요. 약간은 이기적이지만 그 급박한 상황에서 인간의 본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코 첫 녹음인데 이렇게 멋진 작품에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너무나 멋진 선배님들과 그리고 우리 아코 제작진분들과 그리고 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녹음이었습니다. 주아야, 바르고 고운 말을 쓰자. <laughs> 여러분, 아코에서 선보이는 리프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성우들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사십육 기 성우 김순미입니다. 이번에 리프트에서 공주 인형 역할, 그리고 지호 누나, 그리고 기차 안내음, 키오스크, 그리고 진행자 일, 여자 손님 일, 이런 역할들을 맡았습니다. 대본 처음 봤을 때부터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 굉장히 막 긴장하고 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 정말 궁금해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본을 봤는데요. 녹음을 하면서 보니까 선배님들의 연기에 푹 빠져가지고 더 긴장하면서 아, 어떡하지 하고 막 더 몰입하면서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laughs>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캐릭터가 아무래도 이제 다른 등장인물들에게 좋지만은 않은 역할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살짝 한 발자국 떨어져서 보긴 했지만 그래도 몰입하는 데는 정말 충분했고요. 너무 재밌게 녹음했습니다. 이제 대사 중에 아, 나도 자유로워지고 싶다라는 대사가 굉장히 와닿았는데요. 다른 캐릭터들한테는 물론 좋지만은 않은 캐릭터라고 <laughs> 생각은 하지만 그 대사에서 아, 이 아이도 자기가 원해서 이렇게 했던 건 아니고 결국은 원하는 다른 삶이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에는 꼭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리프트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이 긴장감, 이런 몰입감을 들어주시는 여러분도 끝까지 놓지 말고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주인공 두 명을 끝까지 응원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리프트에서 양명준과 목사 역할을 맡은 성우 김희승입니다. 이번에도 함께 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제가 맡은 역할 양명준과 목사님은 처음에는 뭐 좋은 사람인 척 하다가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고요. 근데 어떤 역할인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아직 안 보신 분들한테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요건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사님 이해합니다. 모든 성도가 다 올라갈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작은 시련이고 작은 시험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높은 세상으로 갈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목사님. <laughs> 꼭 좋은 곳에 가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저희 작품이 지금 스릴러기도 하고 오컬트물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로맨스물이잖아요. 아마 독특한 맛이 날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저희 열심히 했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성우 송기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오늘 제가 맡은 역할은 장동석 역할입니다. 그리고 외에 뭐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장동석은 음, 주인공의 길라잡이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계속 힌트를 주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동석아, 사랑해. 오늘 이렇게 좋은 작품에 초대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 송기원 그리고 오늘 출연한 모든 선배 후배 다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프트에서 어, 역할이 좀 많네요. 장윤석, 서용관, 박삼두, 이영철, 지호의 형, 나광일, 파출소장, 차장 이까지 맡은 저는 성우 신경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제가 아코에서 별로 경험해보지 못한 상당히 호러블하고 어, 그 사지가 절단되고 피가 낭자한 작품이었어요. 아 근데 어, 처음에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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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읽었는데 어, 같이 연기를 하면서 되게 여러 이렇게 성우들이 어, 동시에 같은 공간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많다 보니까 성우들끼리 주고받는 호흡들도 되게 재밌었고, 혼자서 집에서 대본을 읽어봤을 때보다 아 현장에서의 이 박진감은 더 훌륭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그 막 낭자하니까 막 썰려 나가고 잘리고 이러다니까 그 소리들이 아! 아! 이런 거 나와야 되잖아. 예. 아 저도 지금 목이 아프네요. 소리를 많이 질렀거든요. 많이 죽었다는 얘기죠. 예, 많이 돌아가셔가지고요. <laughs> 제가 어떻게 죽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뒤에 했던 다른 역할들도 있는데 전 초반에 죽어나가신 두 분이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삼가 명복을 빕니다. 네, 여러분, 리프트, 리프트. 네, 어, 이게 저희가 아코에서 이런 장르 작품을 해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어, 상당히 참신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제 연기는요, 얼마나 이렇게 리얼하게 죽느냐. 예, 그거 관심 있게 보시면은 죽는 연기를 신경선이 잘하더라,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요. 예, 정말 재밌습니다. 긴장감이 넘쳐요. 리프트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리프트에서 최미진 역을 맡은 성우 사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최미진은 엄마입니다. <laughs> 희망이라는 일곱 살 아이의 엄마인데 굉장히 모성애가 강하고 되게 그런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내 아이를 지키겠다고 하는 그런 어, 신념이 강한 그런 모성애 강한 엄마 역할입니다. 여러 명이 같이 등장하는 또 드라마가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생각보다 정말 또 으스스한 장면들이 많아서 여러분 궁금하시죠? 하여튼 정말 재밌게 지금 녹음했습니다. 끝까지 또 우리 희망이를 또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꽉 붙들고 언제나 이렇게 지키는 엄마 마음, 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 강아지다, 우리 고양이에 대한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뭐 잠깐 정말 조심스럽게 생각하지만 그 모성애 정말 너무나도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네, 희망이 끝까지 지킬 수 있을까요? 그거는 또 보면서 들으면서 네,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모든 장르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로맨스, 스릴, 어, 공포, 어, 정말 여러분 너무나도 여러 가지 맛있는 음, 간식들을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리프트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삼십삼 기 배진홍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또 아주 또 기깔나는 작품이죠. 리프트. 리프트에서 여러분께 또 우리 희망이와 또 심원정 여사님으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어, 또 우리 희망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귀엽고요. 또 정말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와중에도 굉장히 동심을 잃지 않는 그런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 제가 우리 희망이한테 한마디를 하자면 버블, 우리 희망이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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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laughs> 그리고 우리 여사님, 네, 우리 여사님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또 오랜만에 또 아코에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리프트 이 작품 자체가 제가 또 미스터리, 스릴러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이런 작품이 정말 제 취향인 게 딱 이렇게 저한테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즐겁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십일 기 김동현입니다. 와! 저는 이번에 리프트에서 김사준이라는 네, 주인공 역할을 맡았습니다. 사준이는 되게 조용한 것 같은데 사실은 네, 속이 깊고 그리고 사연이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어떤 사연인지는 여러분 듣고 이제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이랑 저희 연동기 분들이 너무 연기를 되게 제가 시사를 하면서 어, 다른 배역들을 봤었는데 그거보다 더 에너, 에너지 있게 막 되게 역동적이게 막 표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들으시는 여러분도 정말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준아, 고맙고 행복하자. 네, 여러분 리프트 되게 막 무섭고 재밌고 오싹하고 되게 여러 가지 감정들이 안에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어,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사십이 기 성우 박주광입니다. 우! 이번 리프트에서 주인 수, 우리 필기 속기사 표지호 역할로 열심히 힘냈습니다. 녹음을 끝낸 소감. 아쉽다? 아, 어떤 부분이 아쉽냐면 더 만나고 싶다? 이 캐릭터랑 그냥 아직은 놓아주기가 싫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도록 아, 더 힘냈어야 됐는데 라는 아쉬움과 그리고 우리 또 만나서 좋았어 의 마음, 이런 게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 그리고 생각보다 제 대사 비중이 많았어서 그래서 좀 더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나 재밌는 경험이었고 특히 나레이션의 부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우리 이걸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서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끔 열심히 힘을 냈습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저랑 똑같이 무서워해 주시고 저랑 똑같이 분해 주시고 저랑 똑같이 어, 사랑을 느껴 주십시오. 우리 사준이랑 너무나 이제 큰 사건을 겪었고 이제 그 사건 외에 또 둘만의 이제 뭐 사준과의 둘만의 개인적인 큰 사건을 겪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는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그 남자 놓치지 마라. 너를 좀 더 완성시켜 줄 테니까. 우리 지호에게 말을 한다면은 이 한마디를 너무나 꼭 하고 싶었습니다. 초반 부분 무서운 장면들이 많았잖아요. 또 우리 후배님들께서 그리고 또 우리 선배님들께서 이 장면을 너무나 잘 살려주시고 거기서 다들 소리 지르고 울고 어, 그리고 또 열심히 무서워하고 이 느낌을 아마 이 현장감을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게 그냥 제 자그마한 이벤트인데요. 우리 지호 직업이 속기사인데 필기 속기사잖아요. 우리 장프로님과의 그 약어라던가 좀 줄여서 이제 그들만의 이런 속기호가 있는데 우리들만의 속기기호를 만들기에는 너무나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자그맣게 이렇게 좀 적어봤는데 여기 이렇게 근데 딱 봐도 아마 바로 아실 거예요. 우리들만의 약속. <laughs> 약어라기보다는 딱 초성의 느낌이긴 하지만 이거를 딱 보시고 어떤 말인지 아셔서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추첨을 통해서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힘내는 성우 박주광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